형님 거기 위치가
어, 거기 카톡에 그 주소를 보냈어. 저기 그 유세윤이 대단해라는 그 채널 유세윤 씨가 그 유튜브를 찍는데 도와달라고 그래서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떤 걸 찍을지 잘 모르겠어요. 뭔가 리얼을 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Nope. Nope.
아씨,
오케이.
원래 좀 친해요?
굉장히 친하죠. 그 아파트 앞동 삽니다.
응.
네, 우리 우리 앞동 살아요. 같이. 아, 이번 기회에 어떤 유튜브 초보자로서 많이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형님 원래 말투가 이랬었나?
내 말투, 내 말투가 원래 이런 거 아니야? 불가능은 없다! 음, 여기 여기야?
네, 여기 있는데
어, 그러면 뭐 여기 주차하면 되지 뭐.
이쪽으로.
아직 안 왔나 보네. 아, 좀 없어 보이는데 좀 너무 일찍 오면, 어? 만약에 오면은 우리도 방금 왔다 그러자. 어? 너무 일찍 왔어. 어, 세윤아 어디야? 아, 그래. 잘 됐네. 우리도 우리도 방금 도착했거든. 어, 알았어.
연예인이다. 네.
야, 연예인이다 이런 거 하지 마. 나도 연예인이야. 넌 내 연예인이랑 같이 일하면서 왜? 야, 니네 팀이 많구나. 우리는 딱 두 명인데.
팀 규모가 비슷,
아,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팀 규모가 비슷비슷하네.
아, 규모가 엄청 크네 이게. 알았어. 뭐 하여튼
그리고 젖꼭지 <laughs> 머리에 써야 돼.
젖꼭지라고? 왜? 젖꼭지는 왜?
맛있게 생겨.
아이씨. 아이씨.
으아! 으아! 물에 들어갈 수 있지. 난 한번 들어갔었거든, 저기. 이 정도는 해야 조회수가 나와요.
어, 그럼 들어가야겠네. 들어갈게 그러면. 야, 이게 막 하는 거냐? 원래?
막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다 짜온 거야.
아니.
뽑은 거 있나?
네.
뽑은 거 있나?
아, 그래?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중요한 건 형, 생선 대가리, 생선 대가리 가래야, 생선 대가리 가래. 생선 대가리 카레보다 심한 거야. <laughs> 생선 대가리 가래.
불가능은 없다!
이, 인도의 야생에서 생존하는 방법을, 인도의 야생에서 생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이 정도면 됐다. 오케이.
스낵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액션. 저는 지금 인도의 상공 위에 떠 있습니다. 오늘은 인도의 야생에서 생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혹자들은 인도는 위험한 여행이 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지구의 야생은 위험하지 않은 곳이 없죠. 다시 한번 다시 다시. 인도의 야생에서 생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인도의 야생에서 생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인도의 야생에서 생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네, 잠깐만요.
우와.
배터리 한 번만 가지고 갈게요.
한 번에 가자. 아우.
<laughs> 지금 리얼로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바람을?
여기 한 번만, 네, 두 군데.
저는 지금 인도의 상공 위에 떠 있습니다. 게다가 오늘은 조금 특별한 분이 함께합니다. 오케이. 한번 볼게요. 어우. 머리가 좀 더 세게 날리고. 생존하는 방법을 알려드린다. 혹자는
어우, 팔 빠질 것 같다.
한번 봐요. <laughs> 오케이요. 보고.
너 가자.
인도의 야생은 수많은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죠.
아니, 한국의 자연과는 정말 차이가 많습니다. 아니, 물레방아.
인도에서도 이 물레방아를 통해서 많은 사랑이 이루어지곤 하죠.
아, 아.
뚱, 뚱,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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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미안해. 그렇죠.
아니, 나 궁금한 게 하나 있어.
땅까지 이렇게 세워서
저는 이런 걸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아, 어느 정도 완성된 것 같습니다.
우리 다 완성하는 걸로 할 거야? 나 여기서 나올게.
자, 아,
다 된 것 같습니다. 아, 자, 배고파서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뭔가 먹을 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저번 여행 때는 식량이 너무 부족해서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제 동료를 그만 어떻게든 허기를 잘 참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뭐 어떻게.
구해야 되겠다. 인도까지 와서, 인도까지 와서 내가 그럴 수 없지.
잘하는데요. 아, 연기 좀 힘 좀 빼. 연기 좀 힘 좀 빼.
너무 힘이 들어가니까. 아, 아, 잘, 잘하려고. 조회수 높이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다른데? 약간 나는 좀 막 뭔가 리얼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지금 달라.
아,
이 인도 사람이, 여기 인도가 아닌데 인도 사람이 어떻게 지나가나?
인도 사람 지나가야 되는데.
아니 인도 사람을 섭외를 한 거야 그러면은?
어.
아, 섭외를 했어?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좀 본받아야 될 점인 것 같아. 이게 다.
형 빨리 와.
어, 갈게.
아, 좋았어요. 아, 유세윤 씨 너무 잘해.
잘 되고 있는 거지?
예, 예, 예.
아, 괜찮네요.